오늘은 옥천면 용천리에 위치한 럭셔리한 회장님 저택입니다. 이곳은 양평의 청담동이라 불리는 곳이랍니다. 영상 후반부에 매매가 공개됩니다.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주택 옆 평탄 작업 완료된 임야 이백사십 평이 있습니다. 로봇이 살고 있을 듯한 대저택이고요. 수려한 산세 조망권은 압권입니다. 옥천면 생활권 차량 십 분 거리, 양평읍 생활권 차량 십오 분 거리. 토지 육백칠십 평, 임야 이백사십 평 포함, 건물 백이십 평, 주차박스 십오 평 포함. 지금부터 주택 내 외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한 주택이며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고 차량 한 대 교행 가능. 자동 출입문이며 앞쪽이 주차박스 공간입니다. 정원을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끼 정원을 아시나요? 럭셔리한 고급 주택에만 간혹 식재를 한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오늘 처음 접해봅니다. 고급진 이끼와 자연석의 포인트가 잘 어우러져 여러 개의 섬을 연상케 하는 정원입니다. 자연석 바위가 웅장하고 멋지네요.
길게 펼쳐진 수영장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물놀이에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수영장은 냉, 온수 가능하고요. 겨울에는 온천처럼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정말 넉넉한 공간의 수영장입니다. 이쪽에서 보는 이끼정원도 멋집니다. 주택 우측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계획관리 대 인남 거실창 기준 지상 이 층 지하수 정화조 엘피지 보일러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주택 후면 경계도 자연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나만의 계곡 미니풀장입니다. 두 번째 나만의 계곡 미니풀장입니다. 주차박스 내부 공간 엄청 넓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도 웅장하네요.
고급지고 넓은 다이닝 공간입니다. 품격이 느껴지는 넓은 주방 공간입니다. 인덕션, 싱크볼 두 개 설치되어 있네요. 다용도실이며 세탁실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이닝룸에서 바라보는 정원의 모습과 수려한 산세 조망입니다. 일 층 방일입니다. 현재는 접견실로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통창 시공으로 개방감 훌륭하고요. 시원합니다. 일 층 방일 안쪽에 욕실입니다. 깔끔합니다. 이제 썰룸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넓은 선룸 공간입니다. 파티를 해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주택 후면으로 이동 가능하게 출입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도 보시기 바랍니다. 엘리베이터입니다. 잠시 후에 탑승하겠습니다. 이곳이 나만의 영화관입니다. 브이아이피 영화관 감성을 느끼게 하는 공간입니다. 십여 명이 함께 관람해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일 층 방이입니다.
제가 원픽한 시그니처 공간입니다. 짜잔. 일 층 욕실도 대리석 욕조까지 있습니다. 와우, 오성급 호텔 럭셔리 욕실 같습니다. 문은 이렇게 열고 닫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 이 층 내부를 공개합니다. 이 층 거실 공간입니다. 와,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이 층 거실 공간에서 바라보는 수려한 산세 조망이 일품입니다. 이 층 거실 공간 어마어마하네요. 이 층 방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이 층 방일입니다. 화이트톤의 천장과 블루 계열의 벽지 색상이 멋스럽습니다. 방 안쪽에 화이트톤의 붙박이장이 있고요. 이 층 방일 부부 욕실입니다. 보기만 해도 좋습니다. 샤워부스의 파티션과 욕조까지. 이 층 방을 다시 한번 구경하세요.
이 층 방이 채광 좋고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창밖 산세가 참 좋습니다. 이 층 테라스 공간에서 바라보는 조망권도 일품입니다. 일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멋진 갤러리에 온 느낌이 듭니다. 지금까지 주택 내 외부 둘러보셨습니다. 주택 외부에서는 정원조차 볼 수 없는 프라이빗한 저택. 저택 어디서든 사방에 수려한 산세 조망권은 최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